읽어주세요.
일 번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자세로 알맞지 않는 것은 어느 것일까요?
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? 읽어보세요.
일 번 중요한 내용을 적으면서
서
듣는다. 이 번 말하는 사람이 무슨 옷을 입, 입었는지 살펴보며 듣는다. 삼 번 자세를 바르게 하고 말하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듣는다.
그럼 알맞지 않게 한 사람은 누굴까?
삼 번.
어, 바라, 똑바로 바라보는 게 잘못한 거예요?
아니요.
그건 잘한 건데 잘 못한 거.
일 번.
일 번 중요한 내용을 적으면서 들어야 되는 건데 그것도 맞는 건데
이 번.
이 번이 잘 못하는 친구지. 메모하고 똑바로 쳐다봐야지.
네.
또 그림 문제 봐야지.
수민이가 그림을 보고 빈 곳에 알맞은 말을 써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.
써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. 수민이가
거울,
거울,
거울 닦습니다.
거울 닦습니다. 뭐 하나 더 넣어야 되는데 거울.
거울, 거울,
음. 수민이가 거울이 닦습니다. 거울을 닦습니다. 뭐 넣어야 돼? 거울,
거울을 닦습니다.
거울을 닦습니다. 을도 넣어야지.
거울을
을. 또 밑에 문제 읽어야지.
엄마
문제.
그, 다음 글에서 내가 억울해한,
억울해한 까닭은 무엇인가요?
억울해한 까닭은 무엇일까요? 엄마 죄송해요. 내 말에 엄, 엄마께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다가오셨다.
손 내리고
오지,
옳지했어.
옳지냈어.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.
속으로 또
어제 수학 시험을 봤는데 빵점 맞았어요. 내 말이 끝나자마자 머리에 꽁 하고 알밤이 날아왔다. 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오늘이 만우절이, 만우절이어서 거짓말한 거예요. 나는 억울해서 누, 눈물이 지글, 지,
찔끔 나왔다. 찔끔 나왔다.
질끈하다.
음.
일 번.
음.
시험에서 빵점을 빠, 맞아서. 이 번. 엄마께서 내 말을 믿어주시지 않아서.
또 삼 번.
만우절이라서 거짓말을 한 거이때 알마.
다시 읽어요. 천천히. 삼 번 다시 읽어요. 만우절이라서.
만우절이라서 거짓말을 한 거이때 것인데 알밤을 맞아서.
것인데. 알밤을 맞아서.
삼 번.
음.
음.
잘했어요. 또 여기 여기도 읽어야지. 그림을 보고 물음표에 이어질
그림을 보고 이어질 내용으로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표를 해보세요.
또 애벌레는 깜짝 놀라 도망을 갔어요.
이 번.
애벌레는 기뻐하며 개구리 함께 놀았어요. 그런데 여기 애벌레가 지나가다가 이런 참외 개구리를 만났나 봐.
이런-
근데 얘가 꼭 개구리처럼 생겼네.
네.
그럼 애벌레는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했을까?
이렇게.
그치. 응? 놀았어요?
아니요.
개구리인 줄 알고 잡아먹히는 줄 알고 얼른 도망갔겠지.
네.
또 개미가 문장을 만들고 있어요.
개미가 네모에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표를 해보세요.
세요. 이 말들로 문장을 만들어 봐.
바람이 철썩 철썩.
바람이 바람이 손 치워봐요. 바람이 붑니다. 바람이 이렇게 불까요? 이렇게 불까요?
철썩.
바람이 철썩철썩 불어요. 살랑살랑 불어요.
살랑살랑.
그치. 잘 읽어봐야지.